2025 고2 3월 물리학 1 모의고사 15번 문제 풀이입니다. 그림은 교류 전원이 연결된 1차 코일, 저항 연결된 2차 코일로 구성된 변압기를 나타낸 것이다. 표는 1차 코일의 감은수가 일정할 때, 일정합니다. 1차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 2차 코일의 감은수와 연결된 저항의 크기에 따라 저항에서 소비되는 전력을 나타낸 것이다. 자, 볼게요. 자, 구하라는 게 기역과 니은 구하라 그랬네요. 지금 가르쳐준 거 보니까 전류 지금 가르쳐주고 있고요. 됐죠? 뭐 코일의 감은수 이런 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소비전력 구하라 그래요. 소비전력. 됐죠? 일단 구하고자 하는 게 기역 니은이니까 소비전력 한번 공식 한번 써볼까요? 소비전력은 I 제곱 R이죠. 됐죠? 그러면 여기 저항, 그죠? 소비전력, 됐죠? 그럼 여기 I를 I2라고 쓰면 되겠다. 그죠? I2의 제곱 곱하기 R 쓰면 되겠다. 근데 R은 있잖아요. 됐죠? 그럼 이제 우리는 I2만 구하면 돼요. I2만. 됐죠? 그럼 I2를 구하려면, 자, I를 구하려면 1차 I는 나왔고요. 됐죠? I2니까 2차 I를 구하는 겁니다. 그럼 2차 I를 구하려면 할 수 있는 거는 감은수라는 거죠. 감은수. 됐죠? 그럼 우리 알고 있는 공식 있죠? 어떤 공식이냐면 감은수랑 코일의 감은수랑, 됐죠? 누구는? 전류는 반비례하죠. 이렇게. 그죠? 뒤집으면 되죠. 1, 2 했으니까 2, 1 이렇게 뒤집으면 되죠. 그런데 왜 I2를 구해봅시다. 됐죠? 이 공식을요, 한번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한번 바꿔보자. 곱해서 같다고 놓으면 되죠. 그러면 I2 곱하기 N2는 됐죠? 그 다음에 I1 곱하기 N1이죠. 이렇게. 확인될까요? 그럼 이제 I2를 구하라고 하면, 자, 따라서 I2를 구하라고 하면요. 될까요? N2 넘겨서 N2분의 N1 맞을까요? 곱하기 I1입니다. 괜찮죠? 자, 이렇게 구해봅시다. 그럼 첫 번째, 요 1번 관련 구해볼게요. 1번 관련. 자, 1번 관련에 I2를 구합시다. I2. 그럼 I2 구하려면 N2분의, 자, N2가 여기 몇 번? 1000번, 1000번. 그죠? 1000번이고요. 그 다음에 N1이 있죠. 곱하기 I1입니다. I1이 여기 I0라고 나왔죠. 그죠? 확인될까요? 자, 이번엔 2번 관련. 밑에 거 2번 관련. 똑같이 갑니다. N2분의, 이번엔 2000분의, 2000분의, 됐죠? N1 곱하기 2I0죠. 2I0.
괜찮죠? 그럼 다 끝난 거죠? 자, 문제에서 1차 코일의 감원수는 일정하다고 했습니다. 그럼 요거 지워버리시고 일정하니까. 됐죠? 그 다음에 약분할 수 있겠다. 그죠? 자, I0 없애버리시고. 그죠? 여기 하나 지우고 1000 남네요. 1000. 됐죠? 그러면 똑같다. 그죠? 똑같겠죠? 즉 I2는요 똑같습니다. 그죠? 그럼 I2 제곱이든 말든 무시해버리시고, 그죠? 그러면 소비전력은 어떻게? R만 하면 되네. R만. 그죠? R이 50대 100이죠? 그럼 끝났다. 그죠? 정답은 1대2. 그죠? 1대2. 괜찮겠죠? 답은 2번이 맞습니다. 괜찮죠? 2025 고2 3월 물리학 1 모의고사 15번 문제 풀이였고요. 정답은 2번에 1대2가 정답입니다.